안녕하세요. 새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더운 여름날 수영장에 뛰어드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모든 수영장이 평균적인 수영장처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수영장이나 도시 위에 떠있는 것처럼 하늘 높이 솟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꿈을 꾼 적 있나요? 오늘은 존재한다고 믿지 못할 스무 개의 수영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수영장은 애리조나주 피닉스에 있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야구팀의 홈구장 체이스필드에 있습니다. 이 독특한 수영장은 경기장 건설의 일부로 도입되었으며 이후 상징적인 특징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구단주 중 한 명으로부터 나왔는데 그는 팬들에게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을 선사하고 싶었습니다. 경기장에 있는 경우 오른쪽 중앙 필드에서 이 수영장을 찾을 수 있어 필드 전체를 볼 수 있고 경기를 볼 수 있습니다. 수영장에서 오십 센티미터 높이로 올라간 온수욕조가 함께 제공되어 있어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풀은 홈런의 표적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이아몬드백스의 전 선수인 마크 그레이슨은 팀의 첫 시즌에 첫 홈런을 치며 역사를 썼습니다. 그 이후로 엔엘씨에스 사 차전에서 알렉 토마스의 기억에 남는 splashdown을 포함하여 총 열 개의 홈런이 풀에 떨어졌습니다. 수영장 구역은 특히 월드시리즈와 같은 특별 이벤트 기간 동안 팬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월드시리즈 기간 동안 수영장을 이용하는 것은 더 비싸며 가격은 스위트룸의 경우 이만 육천 달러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십구. 두바이의 아우라 스카이 풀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삼백육십 도 인피니티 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백 미터 높이에 위치한 이 호텔은 두바이의 상징적인 스카이라인, 팜 주메이라, 아라비아만 수평선의 숨막히는 전망을 제공합니다. 수영장은 팜 주메이라의 팜타워 오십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우라 스카이풀은 공기, 물, 바람의 요소를 결합하여 하늘과 매끄럽게 연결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라운지 공간은 따뜻한 천연 소재와 현대적인 기하학적 액센트로 꾸며져 있어 투숙객이 휴식을 취하고 탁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는 활기찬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두바이의 아우라 스카이 풀은 이천이십일 년에 손님을 위해 문을 열었으며 티켓 예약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사십 달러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수영장 데크에서는 요가 수업도 진행되어 두바이의 멋진 삼백육십 도 전망 속에서 요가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십팔. 세계에서 가장 큰 파도풀 중 하나인 포세이돈 분노는 구 피트의 우뚝 솟은 파도로 당신을 야생으로 데려갑니다. 파도가 연달아 무너지면서 멈추지 않는 물방울 튀는 재미에 끊임없는 흐름을 만드는 것을 버티십시오. 포세이돈의 분노는 위스콘신 델스의 올림푸스 워터앤 테마파크에 위치한 대형 파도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파도풀 중 하나로 짜릿한 물놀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거의 오만 평방피트에 걸쳐 있어 중서부에서 가장 큰 수영장입니다.
포세이돈의 분노는 고급 웨이브 생성 시스템을 활용하여 강력하고 몰입감 있는 웨이브를 생성합니다. 이 시스템은 펌프와 공기 압축을 조합하여 파도를 생성하고 방문객에게 현실적이고 흥미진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일정한 속도로 구십 초마다 밀려오는 우뚝 솟은 파도가 특징이며 최대 사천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방문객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 신장이 사십팔 인치 미만인 개인은 성인을 동반해야 합니다. 십칠. 오스트리아 타렌츠에 있는 슈타겐베르거 성에는 세계 유일의 맥주풀이 있습니다. 이 독특한 수영장을 통해 방문객들은 따뜻한 맥주에 몰입하고 맥주를 테마로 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맥주 목욕과 스파의 개념은 클레오파트라를 비롯한 고대 이집트 여성들이 피부 클렌징을 위해 맥주 스파를 사용했다는 소문과 함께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켄베르거의 맥주풀은 이천오 년 칠백 년 된 성의 오래된 발효 저장고가 불필요해지면서 설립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각 사 미터 깊이의 일곱 개 수영장에 있는 맥주 스파로 개조되었으며 따뜻한 맥주와 약간의 물이 섞여 있습니다. 각 수영장에는 약 사만 이천 파인트의 맥주가 있습니다. 수영장은 양조장이 오래된 발효실에서 운영되는 이곳 지하실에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완전히 따뜻하게 유지되는 수영장에서 휴식을 취하고 목욕을 할 수 있지만 수영장에서 시원한 맥주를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사전 예약이 필요하며 비용은 수영장당 약 이백구십팔 달러이며 일 인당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 체험에는 맥주 크래커, 티롤 고기 스프레드, 일 인당 수영하지 않은 맥주 한 병이 포함됩니다. 십육. 중국 광둥성의 그림 같은 칭이안 지역에 자리 잡은 바오둔 호수 후샨 온천 리조트는 다른 리조트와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가족 친화적인 여행지의 중심지에는 수많은 빌라를 연결하는 거대한 수영장이 있어 인공 염소 처리된 강을 만듭니다. 가족들이 개인 빌라에서 나와 공용 수영장의 상쾌한 물에 바로 뛰어들 수 있는 리조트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 광대한 수영장의 연결성은 손님들이 인공강에 떠 있어 리조트 부지를 탐험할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 의식과 모험심을 키워줍니다. 낮에서 밤으로 바뀌면 리조트는 따뜻한 빛으로 밝혀져 가족이 모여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마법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연결된 수영장을 통해 부드럽게 흐르는 부드러운 물소리와 다양한 레크레이션 활동, 독특한 테마 빌라를 놓칠 수 없습니다. 이웃과 함께 수영할 수 있는 수영장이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십오. 모하비 사막에 위치한 소셜풀로 알려진 독특한 수영장입니다. 예술가 알프레도 바르수글리아가 이천십사 년 여름에 제작한 이 작품은 캘리포니아의 풍부한 수영장과 당시 가뭄 동안 물에 접근할 수 없는 것 사이의 갈등에 대한 논평 역할을 합니다. 수영장은 로스앤젤레스에서 약 두 시간 이상 떨어진 모하비 사막의 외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위치는 근처에 도로가 없고 길로 가는 길이나 표지판이 없어 쉽게 접근할 수 없습니다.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려면 웨스트 할리우드의 엠에이케이 센터에서 지피에스 좌표와 열쇠를 받아야 합니다.
태양열로 구동되는 정수 필터가 있는 담수 수영장이며 미니멀리스트 조각품의 크기는 약 십일 점 오, 사 점 구 피트입니다. 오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영장은 선착순으로 일반인에게 공개됩니다. 방문객들은 사막을 가로지르는 긴 운전과 가장 가까운 도로에서 도보로 수영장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인근의 샤워실이나 욕실 등의 시설도 없습니다. 이 풀은 또한 은둔과 평온이 도시 거주자의 사치품인 현대사회의 이데올로기를 대표하는 예술작품이자 사회 실험으로 간주됩니다. 십사. 호주 시드니 본다이 비치의 남쪽 끝에 위치한 본다이 빙산풀은 백 년 넘게 현지인과 방문객 모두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본다이 비치의 그림 같은 해안선을 따라 위치한 이 상징적인 수영장은 풍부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휴식과 소셜미디어에서 명성을 얻는 인기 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설립된 이 건물은 역사적인 랜드마크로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백 년 이상 동안 대중을 맞이해왔습니다. 수영장의 지속적인 인기는 세계에서 가장 사진이 많이 찍힌 수영장이라는 인식에서 분명합니다. 이 시설에는 두 개의 야외 수영장이 있습니다. 성인 수영장의 길이는 오십 미터이며 해변 끝의 얕은 깊이에서 다른 쪽 끝의 깊은 깊이까지 다양합니다. 또한 길이가 이십오 미터로 더 짧고 전체적으로 얕은 어린이 수영장이 있습니다. 본다이 아이스버그 풀은 수영시설일 뿐만 아니라 사교클럽이기도 합니다. 호텔은 작은 박물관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구 경기와 겨울 수영 선수권 대회를 비롯한 다양한 이벤트와 대회를 개최합니다. 십삼. 삼천이백 헥타르의 자연 그대로의 땅에 위치한 라우칼라 아일랜드 리조트는 골프 코스, 스파, 다섯 개의 레스토랑, 다이빙 또는 낚시를 위한 전용 보트 등 다양한 활동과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피지에 위치한 이 섬에는 유리로 만든 이십사 미터 길이의 경쟁 수영장인 글래스 큐브 풀이 있으며 이십오 개의 빌라 형태로 독점적이고 사적인 숙박시설을 제공합니다. 수영장은 유리로 된 입방체 구조로 특별한 시각 효과를 연출합니다. 수영하는 사람들은 투명한 벽을 통해 볼 수 있으며 수영장은 섬의 자연 환경과 매끄럽게 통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언덕 꼭대기에 위치한 수영장은 섬, 바다, 무성한 녹지에 숨막히는 탁 트인 전망을 제공합니다. 라우칼라 섬은 최대 이륙 중량이 사십 톤인 모든 항공기에 적합한 홈이 있는 콘크리트 활주로가 있는 개인 항공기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국제선 항공편은 난디 국제공항에 착륙하며 이곳에서 리조트 소유의 킹에어 비 삼백 항공기로 연결 항공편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십이. 터키 데니즐리주에 위치한 파무칼레의 석회화는 수천 년에 걸친 온천의 흐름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파무칼레의 뜨겁고 미네랄이 풍부한 물은 이천 년 이상 동안 건강상의 이점으로 인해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로마인들은 히에라폴리스라는 온천 도시를 건설하여 사람들이 온천의 치료 효과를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샘의 물에는 탄산칼슘이 함유되어 있어 응고되어 독특한 계단식과 형성물을 만듭니다.
석회화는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우며 하얀 테라스 또는 돌로 얼린 칼슘이 풍부한 물의 폭포를 닮았습니다. 파묵칼레는 터키어로 면화성을 의미하며 이러한 형성의 모습이 완벽하게 묘사됩니다. 석회화에는 고대 그리스 로마 도시인 히에라폴리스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히에라폴리스 유적지도 석회화와 함께 탐험할 수 있습니다. 물은 미네랄이 풍부하며 약 섭씨 삼십오 도에서 땅에서 솟아납니다. 관광객은 지정된 길만 걸을 수 있으며 테라스의 특정 영역은 손상 및 침식을 방지하기 위해 제한됩니다. 십일. 서브리머티라고도 알려진 더 풀룸즈는 인터넷에서 시작되어 인기를 얻은 가상의 개념인 Backrooms 내 레벨입니다. 이 장소는 서로 연결된 방과 복도의 거대한 복합체로 묘사되며 잔물결이 일고 미지근한 물에 부분적으로 잠겨 있습니다. 건축물은 다양하지만 공공수영장이나 오래된 스파 시설을 닮은 타일 바닥과 벽과 같은 요소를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영장에는 중력을 거스르는 물, 끝없는 계단 또는 방향 감각을 잃고 다시 돌아가는 방과 같은 초현실적이거나 불가능한 요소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구장의 조명은 밝은 창문에서 나오지만 빛의 출처는 알 수 없습니다. 일부 설명에 따르면 이곳의 물은 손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최소한의 지속적인 잔물결을 보인다고 언급합니다. 백룸의 개념은 이천십구 년 한 게시물에 비롯되었으며 실수로 미끄러질 수 있는 공간을 묘사하여 단조롭고 노란색 방의 끝없는 미로를 만들었습니다. 백룸은 각각 고유한 특성과 위험을 가진 수많은 레벨로 나뉘며 더 풀룸은 이러한 많은 레벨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십. 주연절 얼음 목욕은 러시아와 동유럽의 정교회 기독교인들이 지키는 전통입니다. 이날은 일월 십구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전통 동안 십자가 모양의 구멍이 호수, 강 또는 연못의 얼음에 절단됩니다. 이 십자가 모양의 연못에 있는 물은 사제의 축복을 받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기온에도 불구하고 남자, 여자, 아이들은 죄를 씻기 위해 이 연못에 몸을 담그고 있습니다. 물은 거룩하고 순수한 것으로 간주되며 주연절 동안 사제에 의해 축복됩니다. 침수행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침례를 상징하며 신자들이 예수의 경험을 모방하고 영적인 행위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이 전통은 정교회 기독교 신앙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주연절 축하 행사의 중요한 부분으로 간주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의식을 위해 간단한 예복을 입고 다른 어떤 사람들은 수영복을 선택합니다. 긴 행렬에서 사람들은 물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차례를 기다렸고 따뜻해지기 위해 서두르기 전에 지구력에 따라 한 번 이상의 다이빙을 합니다. 구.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기올라 라군은 제우스가 아내 아프로디테의 목욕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석호는 수백만 년에 걸쳐 끊임없는 파도와 침식에 의해 바위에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아프로디테의 눈물이라고도 알려진 이곳은 그리스 북부 에게해 지역의 섬인 타소스의 남쪽 해안에 있는 아름다운 자연 수영장입니다. 또한 수정처럼 맑은 물과 독특한 암석으로 유명한 인기 있는 관광 명소이기도 합니다. 석호는 전통적인 해변이 아니지만 길이가 약 이십 미터, 너비가 십오 미터가 넘는 수영장과 비슷합니다. 석호 주변의 바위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 걷기 쉽습니다. 방문객들은 석호의 맑은 바닷물에서 수영을 하고 물과 야생의 비가 많은 풍경 사이에 매혹적인 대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어렸을 때 특별한 것을 만드는 꿈을 꾸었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숙련된 두 사람이 캘리포니아의 작고 사적인 정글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 보십시오. 이 경우 그들은 수영장에 있는 현대적인 지하 오두막을 만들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이 놀라운 프로젝트를 단 백 일 만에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그런 위업을 달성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글쎄요, 타임랩스 비디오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들의 여정을 보여주었고 비디오는 결국 유튜브에서 십억 회 이상의 조회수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정글에서 얻은 자원을 사용하여 흙, 돌, 물과 같은 재료를 모아 자신만의 정글 오아시스를 만들었는데 모든 것을 운반해야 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지하 오두막은 깊이 오 미터, 너비 십팔 미터, 높이 칠 미터입니다. 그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이 작품은 단 세 사람, 두 명의 건축가, 그리고 한 명의 카메라맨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싶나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칠. 장엄한 히말라야로 둘러싸인 세인트 레지스 라싸 리조트는 팔 에이커 규모의 부지에 티베트 풍경에 숨막히는 전경을 제공합니다. 티베트 라싸에 있는 이 고급 휴양지는 멋진 골든풀로 유명합니다. 이 리조트는 백육십이 개의 객실, 빌라 및 스위트룸을 갖추고 있으며 가격은 일 박에 삼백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방문객들은 호화로운 객실뿐만 아니라 특히 수천 개의 황금 타일이 늘어선 수영장을 위해 옵니다. 해발 삼천육백팔십 미터 고도에 위치한 이 호텔은 주변 산과 라싸시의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골든풀은 섭씨 이십팔 도에서 삼십이 도의 쾌적한 온도로 가열되는 해수 수영장입니다. 세인트 레지스 라싸 리조트는 지속 가능한 시설로 유명하며 태양전지판과 지하수 재활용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육. 하바수 폭포는 애리조나주 그랜드 캐니언의 하바수파이 부족 땅에 있는 숨막히는 자연의 경이로움입니다. 하바수 크릭을 따라 가장 유명하고 방문객이 많은 폭포 중 하나이며 멋진 청록색 수영장과 경치 좋은 주변 환경으로 유명합니다. 폭포는 이십칠에서 삼십 미터의 수직 절벽 위로 일련의 수영장으로 떨어지는 단일 주 낙하산을 특징으로 합니다.
물의 생생한 청록색은 폭포의 독특한 테라스와 형성물을 형성하는 탄산칼슘의 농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바수 폭포에 도달하려면 하이킹 모험이 필요합니다. 폭포로 가는 길은 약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수파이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하이킹은 신체적 준비가 필요하며 티켓을 예약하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습니다. 안개로 뒤덮인 협곡벽을 따라 체인을 잡고 기어올라 무니 폭포의 웅덩이에 도달하고 비버 폭포로 계속 가야 합니다. 하바수 폭포는 약 삼십 미터 높이의 청록색 수영장으로 떨어지며 폭포의 흐름은 일 년 내내 일정합니다. 폭포는 미루나무와 야생 포도덩굴을 포함한 무성한 초목으로 둘러싸여 있어 오아시스 같은 분위기를 더합니다. 오. 홀리데이 인 상하이 푸동 강차오의 수영장은 뛰어난 전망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십사 층짜리 호텔 꼭대기에 위치한 실내 수영장의 한 부분은 본관 너머로 뻗어 있어 공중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수영장의 바닥은 강화유리로 만들어져 손님들이 아래의 거리를 볼 수 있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위에서 수영하는 사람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중에서 수영하는 것과 유사한 짜릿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숨막히는 전경 외에도 수영장 라운지에서 상징적인 스카이라인을 포함하여 푸동의 도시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영장 자체는 길이 삼십 미터, 너비 육 미터, 깊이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이 수영장은 중국 최초이며 싱가포르 회사가 설계했고 호텔의 인테리어 디자인도 담당했습니다. 수영장은 주로 호텔 투숙객이 이용할 수 있지만 제한된 수의 헬스클럽 회원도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
키말라 버즈 네스트 빌라 풀은 태국 푸켓의 키말라 리조트 내에 있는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숙박시설입니다. 룽녹 씨족에서 영감을 받은 이 빌라는 독특하게 짠 새 둥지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룽녹 일족은 예술가, 음악가, 시인, 점성가, 철학자로 구성된 지적, 창의적 우수성으로 유명했습니다. 키말라 리조트는 카말라 마을과 인디만 해가 내려다 보이는 구불구불한 언덕의 무성한 식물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버즈네스트 빌라의 각 빌라는 전용 수영장을 자랑합니다. 인피니티 스타일의 수영장은 열대우림과 안다만 해 너머의 숨막히는 전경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손님들에게 휴식을 제공하고 푸켓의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한적하고 고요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내려오는 대형 창문과 전용 발코니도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이 멋진 풍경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습니다. 버즈네스트 빌라 외에도 키말라는 tree pool house, clay pool cottage 및 텐트 풀 빌라를 포함한 다른 독특한 숙박시설을 제공합니다. 각 유형의 숙박시설은 서로 다른 씨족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고유한 건축 스타일과 테마를 갖추고 있습니다.
삼,
호텔 프로빈셜은 루이지애나주 뉴올리언스의 프렌치 쿼터 중심부에 위치한 부티크 호텔입니다. 이 지역에서 몇 안 되는 가족 소유 및 운영 호텔 중 하나로 육십 년 이상 두페페스 가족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호텔로 처음 문을 연 이곳은 전쟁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는 흥미로운 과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다른 여러 호텔과 마찬가지로 이곳은 변형되기 전에 다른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호텔의 오 호관은 천칠백이십이 년부터 병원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전쟁 당시에 메아리가 여전히 호텔 벽을 통해 울려 퍼지는 것 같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유령을 보고 부상병들의 고통에 찬 울부짖음을 들었다고 주장하면서 끔찍한 경험을 보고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과 의사와 간호사들이 핏자국을 남긴 생생한 광경을 목격까지 했는데 마치 병원의 역사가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 잊혀지지 않는 만남은 호텔 프로빈셜에 머무는 사람들에게 소름 끼치고 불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그러나 안뜰에 있는 수영장은 여전히 도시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영장 중 하나이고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수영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우마이드 바완 궁전은 인도 조드푸르에 위치한 유서 깊은 궁전으로 천구백이십 년대의 극심한 가뭄과 기근에 대응하여 마르와르의 삼십칠 대 통치자인 마하라자 우마이드 싱이 건설했습니다. 궁전 건설은 어려운 시기에 지역 농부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궁전에는 삼백사십칠 개의 객실이 있으며 조드푸르의 전 왕실의 주요 거주지로 사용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착공하여 천구백사십삼 년에 완공되었으며 박물관으로부터 일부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조디악 풀은 지하에 위치하고 황금색 타일로 장식된 이 궁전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이 수영장은 점성술 요소를 통합한 독특한 디자인으로 명명되었습니다. 그것은 조디악 표지판과 천체 모티브로 장식되어 있으며 건설 기간 동안 널리 퍼진 점성술에 대한 매혹을 반영합니다. 일. 룩소르 호텔 앤 카지노는 라스베이거스 스트립에서 가장 잘 알려진 랜드마크 중 하나인 상징적인 피라미드 모양의 구조로 유명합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영감을 받은 이 호텔은 우뚝 솟은 피라미드, 스핑크스 동상, 이집트를 테마로 한 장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룩소르 호텔 피라미드의 오아시스 풀은 고급스러운 수영장과 상징적인 호텔의 넓은 야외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수영장은 무성한 열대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 라스베이거스 스트립 중심부에 고요한 오아시스를 만듭니다. 야자수, 카바나, 라운지로 둘러싸인 이 객실은 분주한 도시에서 벗어나 고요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은 여러 개의 상호 연결된 수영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고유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투숙객은 중앙바가 있는 메인 수영장, 더 한적한 휴식 수영장, 해변과 같은 분위기의 계절에 따라 운영되는 수영장 등 다양한 수영장 구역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용 휴양지에는 평면 티비, 미니 냉장고, 천장 선풍기, 맞춤형 서비스 등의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브이아이피 수변 경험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한 번이라도 수영해 본 적이 있는 가장 좋아하는 수영장이 어디입니까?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더 많은 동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하나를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